하태하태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태기입니다. 제가 제닉스 타이탄 시리즈 마우스를 매번 가성비가 좋다고 소개해드렸는데요. 제닉스 타이탄 마우스의 가장 아쉬웠던 부분 중 하나가 타이탄 G를 시작으로 미니, 에어, LT 등 시리즈가 계속되어도 비대칭형 디자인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대칭형 마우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타이탄 G 시리즈를 보면서 왠지 모를 갈증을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 갈증을 해소시켜줄 마우스 제닉스 타이탄 GX 에어입니다. 기존 타이탄 G 같은 일반 모델은 안 나오고 경량화 마우스 시대에 맞춰 바로 에어 버전으로 출시했는데요. 과연 기존 타이탄 시리즈처럼 가성비가 괜찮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기태기. 제품 구성품에 대해 살펴보자면 구성품에 별도의 상판이 있는 걸로 보아 상판을 갈아 끼울 수 있는 제품임이 확실합니다. 제 엄지발톱 걸고요. 응, 저도 안 가죠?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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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줄씩 3개, 4 곱하기 3은 12개. 12개의 무게추로 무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1g 내외의 무게를 가진 무게추와 상판을 교체하면 최소 64g부터 최대 86g까지 다양한 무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가벼운 게 꺼려지시는 분들은 무게추를 이용해서 무겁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외관을 살펴보자면 타이탄 GX 에어는 대칭형 마우스로 상판과 클릭 버튼이 분리되어 있고요. 무광 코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상판은 타공형 상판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연결했을 때 휠 스크롤 부분과 궁뎅이 아래쪽에 LED가 들어오는데요. 타이탄 글씨는 상판을 교체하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LED가 이쁘긴 한데 장기간 사용했을 때 발열이 조금 있더라고요. 사실 LED 발열에 관한 건 타이탄 G 시리즈부터 계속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안 되나? 아쉽네요. 크기는 세로 120mm, 가로 63.5mm, 높이 39mm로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지프로 무선과 비슷한 크기의 마우스인데요. 등 쪽은 약간 평평한 느낌이고요. 엉덩이 쪽으로 약간 쏠려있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그립 부분이 약간 안쪽으로 좁아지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지, 약지, 새끼 손가락 위치가 딱 잡히는 느낌이라 그립감이 괜찮네요. 그립감도 지무선과 비슷하다는 얘기가 많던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론 뭔가 비슷하면서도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제품 높이는 39mm, 40mm로 비슷하지만 옆에서 보시면 지무선은 등 쪽이 솟아있는 느낌이고 타이탄 GX 에어는 엉덩이 쪽으로 쏠려있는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감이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은 다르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피트는 센서 주위를 포함해 위아래로 크게 붙어있는 모습인데 이 피트는 타이거사의 피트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다른 피트보다 조금 더 미끄러운 느낌이 있긴 하네요. 케이블은 고무 케이블이 아닌 약간 신발끈에 철사를 넣어놓은 듯한 paracord 케이블을 적용했는데요. 유연하게 잘 휘어지기도 하고 마우스에 큰 간섭을 일으키지 않아서 마우스 번지 없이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겠으나 그래도 유선 제품이니 마우스 번지와 함께 사용하는 게 좋겠죠. 좌우 스위치는 후아노 1000만의 스위치를 탑재했는데요. 구분감이 뛰어나지만 클릭압이 높고 소음이 조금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클릭압이 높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 시 손가락이 bulk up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에 비해 사이드 버튼은 가볍고 쉽게 눌립니다. 휠 스크롤은 구분감이 뛰어난데 사용하다 보니 유격이 생기면서 플라스틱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센서는 PMW3389 센서로 최대 16,000 dpi와 최대 추적속도 400 IPS의 스펙인 최상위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제가 사용할 땐 센서가 튄다거나 늦는다거나 squeak된다거나 하는 현상은 없었네요. 기본 DPI는 400, 800, 1200, 2400, 3200, 6400, 16,000으로 총 7단계까지는 필요 없으니 전 줄여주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세 개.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LOD 값과 debounce time 등 조절할 수 있으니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립은 개인적인 취향이 갈릴 수 있으니 그립 부분을 제외하고 말하자면 좋았던 점 첫 번째, 무게추로 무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두 번째, 전체적으로 구분감이 뛰어난 클릭 버튼. 세 번째, 휠과 궁뎅이에서 빛나는 반짝반짝한 LED. 네 번째, PMW3389의 최상위 센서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아쉬웠던 점은 첫 번째, 클릭압이 높아 손가락 bulk up이 될 수 있다는 점. 두 번째, 휠 스크롤 유격. 세 번째, 궁둥이에서 빛나는 뜨끈한 LED 발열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제닉스 타이탄 GX 에어였습니다. 가격은 47,900원으로 스펙이나 구성에 비해서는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괜찮아 보이는데요. 다만 클릭압이 높고 휠 스크롤이 약간 유격이 있을 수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태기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